스마트 시대, 스마트 모닝, 스마트한 꿀팁을 빠르게 전하는 모닝맨입니다. 오늘의 스마트한 꿀팁은 바로 유튜브 마이크 사용 후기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스마트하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스마트하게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마트한 모닝인 여러분, 2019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2020년 새해 계획 잘 세우셨나요? 언제부턴가 당신 직업이 뭐요? 하면 나 유튜버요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기 있는 직업이 되어가고 있다는 뜻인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유튜브 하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 시작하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장비도 그렇게 비싸게 구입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1, 2만원대로 장만할 수 있는 보야 M1 마이크 한 달 사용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마이크 성능 중 중요한 음성 부분인데 지금 제가 이 보야 M1 마이크를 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마이크를 착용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영상 차이가 확실히 나는데요. 정말 놀랄만한 성능은 아니지만 스마트폰 내장 카메라보다 잡음 제거도 확실하고 음성이 잘 들립니다. 아니, 완전 고성능 원하시면 비싼 거 구입하러 다른 데 가셔야죠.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고, 한마디로 가성비가 높다고 정리를. 자, 구성품은 비교적 간단한데요. 자, 이렇게 박스가 있고요. 이 박스를 뜯어보시면 이렇게 파우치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크가 나오게 됩니다. 마이크가 나오게 되면 요 스펀지가 있어요. 스펀지 그냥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됩니다. 뭐 사용 방법은 간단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연결잭이 있습니다. 연결잭. 이 연결잭은 앰프 사용하실 때 그냥 꽂으시면 됩니다. 자, 스마트폰에 연결되는 3.5 파이 연결잭이 있는데요. 이어폰 잭에 그대로 꽂으시면 아주 딱 맞습니다. 배터리는 레버를 돌려서, 자, 보시면 이렇게 요 레버를 돌려가지고 배터리를 꽂으시면 되고요. 다른 것들 굳이 뭐 말이 필요 없어서 생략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케이블이 6m나 되기 때문에 외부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용 파우치 속에 아주 쏙 간편하게 쏙 넣고 다니면 사용하기에 부담이 없어서 좋겠죠. 제가 지금 랩을 하냐고요? 아닙니다. 랩을 하는 게 아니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주 빠르게 전하는 모닝맨이니까요. 자, 어쨌든 이제 유튜브 할 맛 좀 나시겠죠? 2020년 본격적으로 유튜브 좀 해보셔야죠. 자, 오늘 마이크 사용 후기 영상을 간단히 올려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이상 모닝맨이었습니다. 아, 이 선이 왜 이렇게 길어? 언제 정리하냐? 선이 너무 길어. 아이, 몰라.